여러분 반갑습니다. 디지털 컨텐츠 그룹 울산 중구지국장 유튜브 강사 장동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유튜버 내용 중에서 유튜브 안에 구독 버튼, 영상 안에 보면 구독 버튼이 어떤 사람은 나오던데 내 영상에도 구독 버튼을 좀 넣고 싶은데 어떻게 넣지 하고 궁금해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런 구독 버튼이 있죠. 이건 제가 만든 겁니다. 제가 만든 건데 이런 구독 버튼을 어떻게 넣는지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초가 세상을 변화시킨다 해가지고 보면은 이 영상입니다. 제 영상 화면을 캡처를 했는데요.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면은 여러분 여기 구독 버튼 보이지? 이렇게 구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구독 버튼을 유튜브 안에서는 워터마크를 합니다. 워터마크. 본래 이런 마크가 없었는데 마크를 집어넣는다. 내가 원하는 마크를 집어넣는다. 이렇게 해서 워터마크를 하는데 이 구독 버튼에다가 내 사진을 넣어놓고 내 사진을 구독 버튼으로 쓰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워터마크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넣는지 여러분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런 구독 버튼 있지에 이런 구독 버튼을 어디서 넣는가? 노트북에서 넣을 수도 있고 PC, 노트북이나 PC에서 넣을 수도 있고 또 스마트폰에서도 넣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스마트폰하고 노트북하고 어느 것이 넣기 쉽습니까? 노트북이 훨씬 쉽습니다. 왜? 화면이 크니까. 스마트폰은 화면이 조그만해 가지고 이런 거 버튼 열놓고 하면 글이 잘 안 보여요. 젊은 사람은 시력이 좋아서 잘 보이겠습니까? 이런 거는 젊고 늙고 나이가 많고 떠나서 글이 작으면 본래 잘 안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은 노트북 PC에서 구독 버튼을 어떻게 넣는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유튜브에 들어오면은 자기 채널, 내 채널로 들어가야 돼요. 자기 채널로. 자기 채널로 들어가 보면은 이 지금 제 채널로 들어왔습니다. 저는 영상을 1500개 넘게 만들었고요. 지금 현재 구독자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1270명이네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디로 들어가서 구독 버튼을 넣지? 여러분 궁금하십니까? 여기에 채널 맞춤 설정, 채널 맞춤 설정 바로 이곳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채널 맞춤 설정을 눌러볼까요?
여기 보면은 레이아웃, 브랜딩, 기본 정보 이렇게 나와 있지요. 여기에 또 왼쪽에 보면은 뭐가 많습니다. 근데 여기에 레이아웃은 어떻게 꾸밀 것인가, 어떻게 꾸밀 것인가, 브랜딩 여기 사진 들어가 있지요. 이 사진에는 채널, 자기 채널의 아이콘을 넣는 겁니다. 회사로 꾸미는 회사 로고지요. 장동희의 로고가 있습니까? <laughs> 장동희 로고가 없어요. 그래서 장동희 사진을 넣어놓은 겁니다. 여러분들 로고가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만드는 로고 있으면은 로고를 이으면 됩니다. 근데 로고, 여러분들, 저는 제 사진하고 요즘 AI가 만든 사진 있죠. 제가 딱 싫어하는 사진이 AI가 만들어놓은 이상한 사진, 그런 거는 저는 막 딱 보기 싫어합니다. 아이고, 그런데 사람 취향이 따라 다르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이콘이라는 말은 회사로 하면은 로고다 생각하면 돼요. 로고. 장동희 로고가 뭐겠습니까? 제 얼굴밖에 더 있습니까? <laughs> 그 다음에는 배너 이미지. 배너 이미지라는 것은 여러분들 유튜브의 배너라는 것은 여러분들 만약에 가게라 치면은 간판입니다. 간판. 상호나 간판. 간판이 없는 집은 이 집이 뭐 하는 집인지 몰라요. 그래서 간판 이런 걸 만들어 였는 겁니다. 이거 였는 거는, 만들어 였는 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이미 소개해 드려놨습니다. 오늘은 하는 거는 동영상 워터마크. 동영상에서 워터마크는 동영상 플레이어의 오른쪽 모서리 부분에 표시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지요. 제가 처음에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동영상 워터마크라. 이 워터마크가 왜 필요하지? 이런 거를 몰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런 구독 마크라든지 이런 거 였는 곳이 워터마크라 해요. <laughs> 저는 이거 전에 몰랐습니다. 이제 제가 영상을 1500개 넘게 만들고 보니까 제 실력이 좀 늘은 겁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거를 이제 가르쳐 줄 수 있을 정도가 됐네요. 여러분들, 이 지금 구독 마크가 본래는 없었어요. 이 자리에 보면은 다른 표시가 B금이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B금. 그런데 이거를 지금 현재 제가 구독 마크를 다시 다른 거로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 변경. 그러면 여기에 무엇인가 동영상 끝에다가 이거를 표시할 건가? 맞춤 시작 시간에 할 건가? 동영상 전체에 할 건가? 여러분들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그러면은 동영상 끝에다가 구독 마크가 나오게 하겠다. 이렇게 하면요, 여러분들이 영상 만들어 둔 영상이 30초나 1분 이내라 하면은 사람들이 다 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3분짜리 영상, 5분짜리 영상, 10분짜리 영상 이런 거 만들어 두면요, 사람들이 끝까지 안 봐요. 많이 보면은 1분 30초 정도 봅니다. 1분 30초 정도 보는데 제일 마지막에 구독 마크 넣어놓으면 사람들 보겠습니까? 여러분들 구독 마크 넣어놓은 거 안 봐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 동영상, 이 영상이 시작될 때부터 끝까지 구독 버튼이 나와 있거라 하는 그렇게 해놓은 것이 바로 제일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권장하는 것이 전체 동영상, 이거로 체크를 해두세요. 자, 제가 지금 넣어놓은 마크를 다른 거로 바꿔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처음 열 때 이렇게 여기서 여면 돼요. 그러면 제가 여볼까요? 제가 만들어 놓은 그 중에서 4개 중에서 지금 이거로 되어 있는데 이거로 바꿔보겠습니다. 이거로 바꾸면은 동영상 워터마크 맞춤 설정 이리 나와요. 그러면 여기에서 완료, 완료 누르면 됩니다. 완료, 완료, 완료 누르면 바뀌었어요. 바뀌고 나면 뭐 해야 되는가? 오른쪽에 여기 게시, 이거 게시를 안 누르면은 완료했다고 빠져버리면은 여러분 안 돼 있어요. 게시를 눌러야 됩니다. 자, 게시 누르면은 여기 어떻게 표시되는가 한번 볼까요? 변경사항이 게시되었습니다. 됐지요? 그럼 게시된 겁니다. 그럼 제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들어가 보면은, 자, 여러분들 여기에 영상을 한번 볼까요? 캡컷 PC 모바일에서 썸네일 만드는 방법. 그러면 지금 광고가 잠시 나오지요. 자, 오른쪽에 여기 구독 마크 방금 바꾼 거, 빨간 테두리, 아까 조금 전에 하얀 테두리였거든요. 빨간 테두리로 바뀐 거 여러분 보이지? 이렇게 구독 마크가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 어렵습니까? 쉬워요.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이제 여러분들께 스마트폰에서 어떻게 구독 마크를 넣는가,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에서 유튜브로 들어가 보면요, 유튜브에 여기에 내 채널에다가도 여기에 들어가 보면은 아까 보이던 채널 보기에서 뭐 맞춤 설정이라든지 이런 게 안 보여요. 왜 안 보이는가? 스마트폰은 화면이 작기 때문에 여러분께 이렇게 모든 기능을 한 번만에 다 보여주게 못 만듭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연필 같은 데 들어가 보면은 그런 거 만드는 거 있는가? 일부 핸들 고치고 하는 이런 건 있습니다. 그런데 없던 거는 없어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스마트폰에서는 어디에서 들어가는가? 여러분들 여기에 구글에 보면은 지금 여러분들 좀 더 구글 들어가 보면은 구글 크롬이라고 있습니다. 크롬. 구글도 있고 크롬도 있는데 구글은 뭐고 크롬은 뭐고, 구글은 여러분 일반 검색에서 안드로이드가 그거고요. 크롬이, 구글 크롬이 노트북이라든지 이런 것을 PC로 접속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창구가 되는 겁니다. 구글 크롬. 이 구글 크롬으로 들어가서요. 여기에서 구글 크롬으로 들어가서 이곳에서 여러분들 그거를 찾아야 됩니다. 유튜브를 찾아보면은 여기 지금 이 노트북과 같은 화면이 되었습니다. 이거를 옆으로 돌려보면은 화면이 노트북처럼 그렇게 바뀌어 있어요. 노트북처럼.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 구글 크롬으로 들어가서도 그게 안 된다 하면은 오른쪽에 눌러가지고 밑을 내려가 보면은 데스크탑 사이트 이거를 체크를 해주면 돼요. 자, 그렇게 해주면은 여러분 조금 전에 노트북에서 봤던 거하고 똑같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맞춤 설정에 들어가서 브랜딩 들어가서 다 고쳐 엮고 거 있죠. 그거는 똑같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저희 디지털 컨텐츠 그룹에서는 이러닝 평생교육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스마트 이러닝 교육 자료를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